안녕하세요. 저는 시크릿 건우입니다. 오늘 준비한 것은 공룡 가면입니다. 이거는 티라노사우루스 가면인 것 같고 이것은 트리케라톱스 가면입니다. 이거 아빠 회사 사람이 추천해준 건데 너무나 재미있을 것 같아요. 이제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
음.
아, 잠깐만. 이거 이제 잘 뜯을게요. 를 어디가 뜯는 거지? 어, 여기. 돌려. 대명사. 오! 간다. 일단 만들어 볼게요. 일 번이 어 반대편에도 여기 안에 넣은 다음에 넣 아! 일단 넣은 다음에 넣고 그 다음에 쫙쫙쫙 반대편도 아, 잠깐만, 여기를 기준이니까 반대편 여기구나. 항상 아이고 하나 빠져버렸다. 할 수 있다. 할 수 있다. 뚜두두두뚜뚜뚜 십팔 번 들어갔고 와, 근데 진짜 여러 개를 합치한다. 넣었더니 나 이제 필게요. 여기가 앞면이고요. 여기가 옆면, 여기가 뒷면입니다. 자, 이제 트리케라톱스입니다. 자, 만들어보자! 뿌라 나와라 뿌라. 트리케라톱스 나와라. 뿅. 안녕하세요. 저는 트리케. 어, 진짜 커. 삼구 삼 삼구가 여기. 짜잔! 공룡탈을 다 완성했어요. 이제 한번 써볼게요. 아야야. 이게 앞모습이고요. 옆모습. 이 뒷모습입니다. 어.
그 다음은 트리케라톱스.
아, 꽉 채웠어.
이게, 이게 앞모습이고요. 이게 옆모습, 이게 뒷모습입니다. 음. 공룡 가면 만들기 성공! 다음에 만나요. 안녕!